다녀?
지안아 흘렸네.
안 되죠.
그치? 세 개나 흘렸네. 흘리지 마, 지안아. 응? 김지안, 흘리지 마세요.
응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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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줍지 마, 줍지 마.
엄마 지안.
김지안, 줍지 말아요. 더러워요. 김지안, 김지안, 줍지 말아요. 지안아, 지안아, 줍지 말아요. 형 보고 또 달라 그래. 아! 먹었잖아! 김지안! 먹었어, 주워서. <laughs> 어쩌면 좋아.
나 먹은 것도 가지고 왔어.
지안아,
두 개가 다야.
줍지 마, 이제.
아, 안 돼. 어머니 이제 가자.
어디로 가?
응, 내가 먹어. 너도 거의 다 안 남았어. 이제 내려가자 이제.
이쪽으로 가자. 뺑 돌아서.
일로.
뺑 돌아서 못 가? 뺑 돌아 짝짝 뺑 돌.
일로. 엄마 빨리 와.
어디로 가게?